자기, 나 편의점에서 이거 사왔다.
어?
불짜계치.
유리가 또 이거 이상한 거 사왔네 이거.
이상한 거라니, 오빠 요새 유행하는 거다 이거.
유리짱 그래봐봐. 네, 보도록 할게.
이거 살 때 편의점 아저씨가 자기는 저번 주에 먹어봤어 하면서 자랑하시던데.
아 진짜?
<laughs>
하긴 요즘 인싸템 아니야 인싸템. 와.
그리고 진짜 플라스틱인 것 같은데?
이거 그릇 통째로 쓰는 건가 봐. 여기 보면은 그릇은 수거하지 않습니다라고 써져 있어 이거. 이거 그릇 재활용도 할 수 있겠는데? 우와. 우와.
그리고 이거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은 50% 할인돼가지고 할인된 가격으로 샀어요.
어.
7,000 얼마였는데?
오, 싸다. 라면 6개 물량 7,000 얼마면은 하나에 한 1,500원 느낌? 괜찮네. 아 머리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 헤어밴드 써야겠다. 헤어밴드 써야겠어. 유리 항상 이거 쓰면은 내보고 팬티 썼냐고 뭐라 하는데 이거.
<laughs> 딴 거 써.
우와와 우와 우와와 타쿠 타쿠.
차오.
구성품으로는 브레이키 소스, 굴소스, 짜장 소스, 치즈 소스, 굴소스. 면이 무려 6개. 6개면 너무 많은데 4개만 먹을까?
그래도 되나? 일단 해놓고 남기는 내일 먹자. <laughs>
면은 내일 먹으면 안 돼. 라면 이거 면은 면사리로 쓰자 이거.
오빠 다 먹을 수 있잖아. 왜 이렇게 나약해졌어?
나약하지 않은 150kg 병진이 보고 싶어? 아니면 나약한 70kg 병진이 보고 싶어?
70kg.
맞지?
<laughs>
살려줘! 일단은 요거 설거지.
제가 사왔잖아요.
네.
면 위에 후레이크 넣고 물 2리터 붓고 5분간 끓이고 물 버리고 짜장소스 넣어서 딴 거 다 때려 넣으라.
별거 없네 이거. 일단 면, 두식이, 석상.
너구리?
어떻게 알았지? 아니 그냥 6개 다 넣을까?
다 넣자.
그럴까?
뭐야, 나약하지 않잖아.
하긴 점심으로 이거 먹고 저녁으로 또 먹으면 되지.
지금 저녁인데요. <laughs>
<laughs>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지금이 점심, 지금이 점심. 오,
이렇게 6개 다 넣었습니다.
아, 어이구, 후레이키.
어우,
이 상태로 물 2리터. 뜨뜨뜨뜨뜨뜨.
2리터 맞나?
맞는데? 맞는데 좀 덜 잠기는 느낌? 괜찮겠지 뭐. 아니 이거 이렇게 빼가지고 어느 세월에 다 뺐는데 이거.
아따마. 드립을 못 치겠네.
와 이거 하트 하트.
와우. 하트 맞아 이거?
아무 하트. 와 이거
비빌 수 있는, 어우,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?
불맛 기름 싹.
그럼
근데 진짜 많다. 비비는데도 손이 피곤해.
아, 이거 치즈 분말 넣으면 너무 뻑뻑할 것 같은데 지금. 이거 스낵면 스프 아이가? 스낵면 스프. 고양이 모래색 같기도 하고. 이거 까만 거 이거 뭐야 이거?
똥. <laughs>
아, 진작 다 뿌리고 버무리고.
저런.
여기에다가 막 계란 두식이 슥싹. 근데 유리 단백질 부족하다.
다 부으면 어떡해 이거. 그걸 또 다 덜면 어떡해. 맛있나?
맛있다.
<laughs> 응, 다, 응, 너무 커.
애기 애기.
맛있네. <laughs> 너무 많은데 이거. 난 둘이서 먹는데 이렇게 많이 하면 어떡해 이거.
아, 유리. 우리 집이 병진이, 유리, 정시, 후시, 딱지 다섯이서 사는데 이 정도는 먹어야지.
쟤네는 못 먹잖아.
아니, 일단은 같이 있잖아.
<laughs>
여기에다가 파김치 못 참지.
와!
와, 이게 않겠나 이거. 와.
띠리! 맛 어때?
짜장 콩라면.
짜장범벅?
짜장 방법보단 간세. 괜찮은데?
고추기름 때문인가? 약간 불향 나는데? 매콤하고 면이 좀 많이 얇다?
아, 맞아. 나는 거기에 약간 좀 니글니글하다랄까? 고추기름 들어갔는데도 살짝 니글니글한 게 있어. 이게 풀이랑 같이 뭐야 오래 먹을 수 있다.
생각보다 많이 못 먹겠는데?
띠리! 뭔데?
아무래도 치즈가루 때문에 조금 느끼한 게 있는 것 같아.
이 느끼한 게 치즈가루 때문이구나.
개인적으로 치즈가루 안 넣는 게 제 취향이었을 것 같아요. 저 라면에 치즈 넣는 거 싫어하거든요.
라면 치즈 넣으면은 얼큰한 맛 좀 죽잖아 이거.
계란.
계란으로 면 이렇게 감싸가지고 이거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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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괜찮다. 괜찮네. 이게 지금 우리 둘이서 6인분을 먹으려 그래가지고 조금 힘든 거지.
한 4명?
4명이서 먹으면은 되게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.
지금 앞에 너무 많아서 뭔가 시각적으로 배불러.
양 때문에 압도당하는 그런 것도 무시 못하지.
그런 느낌?
근데 맛 자체는 생각보다 괜찮은데?
아, 근데 난 솔직히 대왕 시리즈가 제일 처음에 8인분, 그 다음에 4인분짜리 나온 적이 있거든요.
그나마 4인분짜리가 제일 낫지 않을까.
4인분이 나는 점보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좀 이상적인 사이즈가 아니었나.
하긴. 맞아. 파김치랑은 역시 잘 어울려요. 근데 이거 원래 있는 라면이야? 그건 아닌가?
그건 아닌 것 같아. 내가 먹어보니까 솔직히 이렇게 얇은 짜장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불향도 좀 들어가 있고.
그러면은 오빠 이거 작은 컵으로 나오면은 먹을만해? 약간 사 먹을 것 같아?
짜장면은 면이 두꺼워야.
그러니까 이거 두꺼운 느낌으로 나오네.
짜장으로 두꺼운 면.
이 맛 그대로.
좀 죄송합니다. 사실 짜장라면 잘 집에서 안 해 먹어요. 사실 이 짜장이란 게 유튜브에 조회수가 진짜 잘 나오거든. 유튜브 치트키, 유튜브 치트키. 아, 근데 생각보다 맛있다. 맛은 괜찮은데 면이 얇아가지고 툭툭 끊어져서 그 면 먹는 맛이 조금 없어서 아쉽다. 그런 느낌, 그런 느낌.
6개다 보니까 일부러 면 얇게 만든 거 아닐까?
아, 근데 보면은 이때까지 나왔던 그 대형 시리즈 중에서 제일 처음에 도시락이 원래 기존보다 면 얇게 해가지고 좀 면이 안 불게 나왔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물이 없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국물 음식이 아니라서 면이 불 일이 없으니까. 오히려 면이 두꺼웠으면 제대로 안 익을까봐 걱정돼가지고 또 이렇게 낸 게 아닌가. 배부르다.
나도. <laughs> 라면을 먹으면서 젓가락을 <laughs> 이렇게 내려놓은 적이 별로 없는데 아우야 배부르네.
아, 왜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지.
아우 진짜 많은 것 같아.
아, 유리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이렇게 해도 안 비워지니 왜 이리 많아 이거. 아니, 필살기 썼는데도 안 줄어들어. 나도 맛있는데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. 오히려 많으면 잘 못 먹어요. 그냥 음식 보는 것 때문에 물려가지고.
잘 먹네.
유리 앞으로 이런 이상한 거 사오면 안 돼? 다 먹지도 못하는 거 이거 사서 이거 어떻게 이거.
오빠 조회수 꿀 빨고 좋잖아. <laughs>
하긴 이런 음식 먹을 때마다 나도 그런 생각을 해요. 나는 지금 음식을 먹는 게 아니다.
조회수를 먹는 거다. 근데 나 궁금해서 사온 거야.
만두 뭐야?
계란만 줄래? 계란은 맛있어. 계란 잘 구웠어.
통 사이즈가 딱 좋네. 우리 고양이들 간식으로 줘야겠다.
쟤네도 안 먹어. <laughs> 총평 어떠신가요?
친구들 여럿이 모여가지고 이벤트성으로 한 번 먹기 되게 괜찮다.
이거 둘이서 절대 못 먹어요.
아, 둘이서 최소 인원 4명 이상. 야, 니도 양 많아가지고 못 먹겠다.